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세 번째 동화구연 시간이 돌아왔네요. 어, 오늘 동화구연할 동화책을 소개할게요. 자, 오늘은 제목이 까만 크레파스, 글 나카야 미와, 그림도 나카야 미와. 어, 그리고 이 책은 일본 분이 쓰시고 그림도 그리시고 어, 한 분이 글과 그림을 그리셨죠. 그래서 어, 이 글을 우리나라 말로 옮겨주신 분이 김난주 선생님이에요. 그리고 웅진 주니어에서 책을 만들었어요. 음, 여러분들 크레파스 하나씩 다 가지고 계시죠? 어, 오늘 동화는 이 크레파스 동화니 너무 답답하고 싫어. 그래서 노란 크레파스가 나와서 이야기를 시작하는 동화입니다. 자, 크레파스가 주인공들이에요. 무슨 얘긴지 동화 구연으로 여러분께 지금부터 들려드릴게요. 까만 크레파스. 빨간 빨간 종이론 무얼 접을까? 빨간 빨간 종이론 예쁜 꽃 접지. 파랑 파랑 종이론 무얼 접을까? 파랑 파랑 종이론 예쁜 새 접지. 빨간 꽃이 피어라 푸른 벌판에, 파랑새야 날아라 푸른 하늘에. 종이나라 친구들이 노랫소리를 듣고 노란 크레파스가 아? 무슨 소리지? 빼꼼 문을 열고 나왔어요. 아? 어? 도화지잖아. <laughs> 난 도화지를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laughs> 여기다가 아, 예쁜 나비를 그리면 좋겠다. 난 나비를 그려야지. 좋아, 좋아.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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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와, 좋아, 좋아. 요번에는 내 친구를 그려야 되겠다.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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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laughs> 내 친구하고 둘이 재미있게 놀아야 되겠다.
어, 근데, 아, 노랑이하고 내 친구하고 노는데, 어, 너무 심심하다. 음, 가만히 있어봐. 그럼, 아, 나비가 있으니까 꽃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 그럼 내 친구 빨강이하고 분홍이를 불러오고 싶다. 빨강아, 피, 핑크야, 어서 나와봐. 여기다 꽃그림을 그려주면 좋을 것 같아. 와, 나 크레파스 속이 너무 답답하고 싫었는데 <laughs> 나를 불러줘서 <laughs> 고마워. 우와, 노랑이가 나비를 그리고 갔네. <laughs> 나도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하는데 이 흰 도화지에다가 나도 꽃을 한번 그려봐야지. 둥글게 둥글게 빼쭉 빼쭉 튤립꽃 꽃을 그려야겠다. <laughs> 어때? 잘 그렸지? 응, 나는 튤립꽃을 그렸어. 그러자 분홍이도 <laughs> 나도 도화지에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하는데. 그래, 그럼 나는 너는 빨강이는 튤립을 그렸으니까 나는 어, 어 코스모스, 요즘 피는 코스모스 그려볼까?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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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쓱 쓱쓱쓱. 우와, 나는 튤립꽃을 그렸어. 어때? 나도 잘 그렸지? 어, 근데 음, 우리 꽃잎만 있으니까 너무 그림이 이상해. 우리 잎사귀를 그려줄 초록이하고 연두를 한번 불러볼까? 좋아, 좋아. 그래, 연두야, 초록아, 빨리 나와봐. 그러자 살금살금 연두와 초록이 나타났어요.
어? 뭐야? <laughs> 역시 우리도 필요한 거야. 우리가 그럼 줄기를 그려주자. 어? 초록아, 너부터 그려봐.
아, 좋아.
그럼 나부터 그려볼게. 어, 튤립이 있으니까 내가 잎사귀를 그려줘야겠다. 오, 좋아, 좋아. 쑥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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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싹. 우와, 어때? 나한테 맡기니까 정말 잎사귀가 멋있게 그려졌지?
그럼 이번에는 내가 그릴게.
코스모스 잎사귀는 이 연두가 책임져 줄게. 쑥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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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싹. 우와, 어때? 코스모스 잎사귀 정말 그럴싸하지? 좋아. 이제 우리가 할 일을 다 한 것 같아. 어, 그런데, 음, 꽃이 피려면 땅이 있어야 할 것 같아. 땅을 그리려면 갈색하고, 음, 무슨 색이 필요할까? 좋아, 좋아. 황토색하고 갈색을 불러보자. 황토야, 갈색아, 나와라. 응? 오, 친구들이 드디어 나를 부르네. 갈색이 나왔어. 그래. <laughs> 내가 드디어 필요하구나. 어? 오, 꽃은 있는데 땅이 없단 말이지? 좋아. 그러면 내가 지금부터 땅을 그려줄게. 어? 좋아. 어, 기다려. 쓱싹, 쑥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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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싹. 하하하. 좋아. 어때? 어? 땅이 있으니까 이제 너희들 기분 좋지? 좋은 영양분을 쑥쑥 빨아들여서 이제 예쁜 꽃을 더 많이 많이 피워. 어, 그런데, 어, 나무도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나무도 한번 그려볼까? 어떤 나무를 그릴까? 아, 좋아. 나무 하나 더 그릴게. 갈색 하면은 나무 정말 멋있게 그릴 수 있어. 자, 자, 믿어봐. 쑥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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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싹. 나무는 크게 그려야 되니까 여 가에다 그려야겠다. 우와, 쭉쭉, 쭉쭉 잘 자라. 어?
그때 기다리던 황토색도 그림이 그리고 싶어졌어요.
어, 이 황토도 나무하면 내가 더 잘 그리지. 내가 이쪽에다가 나무를 하나 더 그려줄게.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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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우와, 나는 갈색보다 더 크게 그려야 되겠다. 그래서 더 튼튼한 나무로 자라야지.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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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어때? 내가 황토색으로 나무를 그리니까 <laughs> 정말 어울리는데? 그럼 내가 땅도 더 진한 색으로, 황토색이지만 진하게 내가 땅을 이쪽에도 해야 되겠다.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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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게 길게 내 나무도 잘 자라게 땅을 그려볼 거야. 우와, 땅까지 그리니까 기분 좋아졌는데?
친구들이 그림을 그리며 노는 모습을 보던 파랑이와 하늘이도 폴짝폴짝 뛰어서 밖으로 나왔어요. 응? 아, 정말 멋있게 그림을 그렸네. 그러면 나는 역시 우리들은 힘을 합해서 어, 하늘을 그려보자. 그러면 내가 하늘 그리면 어, 어, 그러면 너는 구름을 그려. 우리는 둘이 함께 그리자. 파랑이와 하늘이는
높은 하늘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자, 내가 파란 하늘을 그릴 테니까 너는 구름을 그려. 내가 또 하늘을 그릴 때 너는 구름을 그려. 우와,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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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싹, 싹. 우와, 저 끝까지 쓱싹, 싹, 싹, 싹. 좋아, 구름도 둥실둥실. <laughs> 역시 그림에는 하늘하고 구름이 꼭 필요하지. 어때? 우리가 역시 멋있게 그렸지? 우리도 하늘이와 파랑이도 함께 그림을 그렸어요.
크레파스 친구들이 신나게 그림을 그렸더니 하얀 도화지에 그림들로 가득해졌어요. 그런데 그 모습을 멀리서 지켜보고 있던 친구가 하나 있었어요. 그건 바로 까망이었죠.
어, 나도 같이 그리고 싶은데. 나도 그림 그리면 안 될까?
까망이는 조심스럽게 친구들에게 다가갔어요.
얘들아, 나도 너희들처럼 도화지에 그림을 그리고 싶어. 나도 함께 그리면 안 될까?
뭐라고? 안 돼! 네가 여기다 그림을 그리면 까맣게 돼버릴 것 같아.
네가 여기다 그림을 그리면 내 그림이 없어지잖아. 응? 맞아, 맞아. 그러면 내 하늘도 구름도 까맣게 돼버릴 것 같아. 너는 안 돼.
까망이는 시무룩해졌어요.
<laughs> 나는 왜 친구들이 다 나를 싫어하지? <laughs> 너무 슬퍼.
그때 샤프 형이 다가왔어요.
까망아, 너 왜 그래? 형, 친구들이 다 날 싫어해. 난 쓸모없는 색인가 봐. 아니야. 아니, 까망이 너도 예쁜 색이야. 그런데 나를 왜 싫어하는 거야, 친구들이. 나 너무 속상해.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일까요? 아니, 크레파스 친구들이 싸우기 시작했어요.
오, 이게 뭐야? 내 그림 위에다가 왜 네가 더 그려? 아니야, 내 그림 위에다가 네가 왜 더 그리는 거야? 아니야, 내가 더, 너, 내가 더 잘 그려. 아니야, 내가 그려. 아니야, 내가 더 색깔이 이쁘잖아. 응? 아니라니까. 아니야, 내가 더, 더 잘 그려. 아니야, 내가 더 많이 그릴 거야. 아, 역시 하늘색이야.
어, 내가 그린 데다가 또 그리면 어떻게 해? 크레파스 친구들이 그리기에 열중한 나머지 친구들의 그림을 망가뜨리는 거예요. 그때
야, 내 그림 망가졌잖아. 어, 어떡해. 내 그림 하나 더 없어졌어. 다 망가졌네. 오, 내가 그린 데다가 또 그리면 어떡해.
크레파스 친구들이 그리기에 열중한 나머지 친구들의 그림을 다 망가뜨린 거예요. 그때 샤프 형이 까망이에게 속삭였어요. 까망아, 까망아, 지금이 바로 너, 네가 필요한 순간이야.
어?
빨리빨리.
네. 뭐라고요? 까맣게 칠하라고요? <laughs> 그러면 친구들이 싫어하고 화낼 거예요. 아니야. 우선, 우선 이 형의 말을 들어봐. 까맣게 칠하라니까. 어? 그러면 멋진 일이 생겨날 거야.
까망이는 형의 말을 듣고 깜짝 놀랐지만 곧 이렇게 엉망이 되어버린 그림 위를 쓱쓱 조금씩 조금씩 쓱쓱 쓱쓱 까만색을 칠하기 시작했어요. 까망아, 너 무슨 짓 하는 거야?
오, 내 그림 없어졌네. 어, 내 하늘, 내 구름도, 어? 까매졌잖아. 너 때문에 우리 색깔 하나도 없잖아. 어, 미안해.
친구들은 화가 났어요. 하지만 이미 그림은 까맣게 변해버리고 말았죠. 그러자 사프 형이 싱글싱글싱글 웃으면서 다가왔어요.
얘들아, 잠시만 기다려봐. 아, 까망이가 얼마나 멋진 색깔인지 너희들한테 보여줄 거야. 기다려.
사프 형은 까맣게 그려진 그림 위로 스르륵 스르륵 미끄러지듯 스케이트를 타기 시작했어요.
쓱쓱 쓱쓱 쓱쓱. <laughs> 얘들아, 한번 봐봐. 어때?
와, 너무너무 멋지다.
오, 멋진 그림이 돼버렸네.
<laughs> 스케이트도 있고, 어, 어, 미끄럼틀도 있고,
오, 그리고 불꽃놀이 하는 것도 있어. 야, 이렇게 멋진 그림이 됐다니. <laughs> 까망아, 음, 아까는 화내서 미안해.
너보고 그림 그리지 못하게 해서 정말 정말 미안해.
넌 정말 멋진 색깔이야.
응? 그리고 너는 아주 귀한 우리들의 친구야.
그래? <laughs> 괜찮아. 괜찮아. 우리는 모두 색깔 친구잖아.
<laughs> 크레파스 친구들의 웃음소리는 멀리 멀리 퍼져갔답니다.